폴더를 과목별로 만드셔서 학과 그 과목별로 파, 파일들을 관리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 동의를 드렸고요. 네.
지금 목포에서부터 간절한 마음으로 왔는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이제 집에 가서 또 열, 열심히 반복해야 될 것 같아요. 멀리서 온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녀들도 다 어, 멀리 있고 하니까 혼자 아, 또 누구한테 이렇게 질문해서 묻기가 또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같이 용기 내서 그 우리 학교 이렇게 캠퍼스 오셔서 또 배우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피씨를 잘 사용하지 못해서 강의를 들을 때나 과제를 제출할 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, 그럴 때마다 이곳에 와서 강의를 듣고 나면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그 재미가 있고 굉장히 유익해서 오늘도 왔고요. 어, 저는 이 자리를 놓치지 않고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은 또 새로운 걸 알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오면은 뭐 과제 제출이나 피씨를 못해서 주저하는 그런 부분들은 어, 해결이 될 거라고 봅니다.